주님이 주시는 행복 읽을 말씀 시편 칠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미국 복음주의 출판협회가 추여하는 골드 메달을 수상한 작가 데니스 레이니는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겸손의 미덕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돈이 많이 벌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우선순위에 돈이 가장 먼저 손꼽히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일 겁니다. 어느 누구도 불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목표를 성취했다면 기대한 만큼 행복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목표를 이룬 후에도 많은 사람들은 불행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영국의 저명한 성경 번역가인 필립 브룩스는 매일 자신을 더 작아지게 만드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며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께 항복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행복해질 능력이 없다고 순순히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됩니다. 금년에는 더욱 겸손히 자신의 바람과 욕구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불평 없이 걸어갑시다. 그 길은 때로는 좁고 때로는 험한 세상이 말로는 행복하고, 행복과는 매우 동떨어져 있지만 놀랍게도 그 길을 걸어가는 순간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참된 행복은 세상에 있지 않고 부귀 영화를 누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따라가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